クラスメイトが来てくれたぞ。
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오늘 7.9 패치가 돼가지고 여러가지 신템들이 나왔는데 그중에 정글에 잿불이 사람한테 들어가는 데미지는 낮아졌으나 정글 몹 잡는데 이런 데는 또 괜찮아지고 뭐 이런저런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밴시 그리고 심홀이 약간 바뀌었어요. 심연의 홀이 보면은 피통 올려주면서 가하는 AP 데미지를 늘려주고, 그 밴시가 이제 주문력이랑 마저랑 올려주는 요런 식이 됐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알았어.
그래서 사실 밴시를 가도 될 것 같아. 얘가 밴시든 시몰이든 다 효율을 좀 받게 변하지 않았나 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자, 좀 빨리 나오죠? 자, 아무무는 진짜 얘들을 잘 잡아요. 심할 정도로 이걸 잘 잡아.
나랑 놀자.
자, 이런 식으로 잡고, 자, 내려와서,
새 친구를 찾아보자.
자, 이거 어차피 큰 거 빨리 잡는 게 중요하니까 옆에 거 괜히 쳤다. 칠 이유가 없어요. 많이 맞아야 이게 빨리 도니까.
어,
근데 블루부터 먹는 게 낫겠다? 순서를 보니까 마나로 봐서는 블루부터 먹는 게 좀 나아 보이네요. 작은 거 먹고 블루로 드세요. 그게 나아 보입니다.
알았어.
어차피 강타 써서 먹을 거긴 한데 강타를 써서 먹어도 블루부터 먹는 게 좀 낫겠다. 자, 처음에 했던 말 취소. 블루 드세요.
어, 가지마.
강타 쓰면 먹기는 먹겠는데 블루부터 먹는 게 마나나 이런 거. 자, 낫네. 자, 그리고 Q를 찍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일단은 튕겼고,
알았어.
오메. 아, 뭐야 이거. 일단 뭐 이건 어쩔 수가 없고, 싸워봐야 별로 안 좋아요 그림이.
새 친구를 찾아보자.
차라리 여기를 갑시다. 괜찮아, 너무 피가 없어. 노틸이 피가 없어서 이거 샤코가 오면 싸워볼만 하거든요.
퍼스트
나랑
뭐야?
블러드.
놀자.
<laughs> 이게 뭐지?
어디 가는 거야?
혹시나 몰라서 따라가줘야 돼요. 점화 때문에. 빠세! 레드불레나 이 새끼야! <laughs> 아, 좋아. 가렌 어글 아주 잘 끌었어. 자, 그리고 이제 제뿔의 가고일을 먼저 바로 가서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할지, 아니면은 제뿔에다가 그래도 제뿔 갔으면은 뒤로 올려주는 의미로 시몰이라든지 뭐 이런 걸 갈지는 좀 고민해 봅시다. 빨리 쓸걸.
새 친구를 찾아보자.
자, 그리고 바로 집에 가지 말고
나랑 놀자.
이거 밀리고 있거든요. 이런 라인은 빨리 가서 경험치를 빨아야 돼요. 집에 안 갔어? 코가 집에 안 갔네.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자, 이만큼 먹고 헬이 있네요. 자, 그리고 파란 강타 갑니다. 붕대 맞춰야 돼서 파란 강타를 가고 신 하나 사고 마나 관리 바드 안 샀으면 뭐 상관없고.
어디 가는 거야?
자, 그리고 bottom이 일단 조합이 요런 식이고 원딜 아직까지 안 들어왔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top이 갱킹을 한번 당했네. 약간 유리했던 거 이렇게 되면 다 사라지고 미드는 솔킬 좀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딜 정글이면 이게 모르는데 이게 아니라서 이게 좀 잡기가 조금 그래요. 그냥 CS만 먹어요. 6렙 찍고 나면 약간 되게 당당하게 좀 싸우면 되는데, 오이 왜 이렇게 이렇게 먹고 그냥 일단 어디 한 군데는 좀 가줘야 되는데 갈 데가 좀 애매해요 지금. 둘 다 노딜이라. 내가 제뿔이라도 나오면은 갱 가가지고 뭐 싸우겠는데 딜이 없어서 그렇게는 못하겠고,
새 친구를
다이브 같은 거 당하면 갑시다. 전에는 좀 6렙을 찍든지. 오케이, 지금 가야 된다. 이거는 가는 게 조금 나아 보이는데 조심합시다. 무리할 필요는 없고.
나랑 놀자.
기창 같은 거 빠지면 싸울 만한데 그냥 좀 가기 그래요. 6이라도 찍고 싸우든지. 자, 어이구 이건 아이고 한 대만 더. 아우 아깝다. 아, 이거 낚시였네. 근데 일단 에코가 와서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할 수도 아, 이건 좀 이거 너무 애지간한 위치했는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한번 낚였고 에코 그냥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뭐 하려고 하면은 망하는데 아무리 봐도. 지금 어설프게 뭐 하다가 망할 것 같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았어.
에코가 솔킬에 로밍 와서 또 죽고 이러면
어디 가는 거야?
일단 에코는 절대 믿으면 안 되고 좀 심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자, 각이 이 단 1g도 없는 각을 들어갈라 그래서 이거 마나 없어서 한번 들어갈 만하다. 자, 오케이. 이건 가능해요. 자, 이건 되죠? 됐죠? 자, 이것도 밀고 갑시다.
새 친구를 찾아보자.
이건 밀고 가야 돼요.
어, 가지 마.
자, 일단은 돈 조금 더 모아서 완성을 한번 시켜야 되는데 랩차 너무 낮죠. 미드는 갱을 가도 조금 못 잡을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죽을 가능성이 좀 있는데, 그래서 그냥 미드는 일단 포기합니다.
어,
지금 상황에서 미드는 포기하는 게 좀 나아 보여서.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자, 아까 레드 뺏겼는데 지금 또 뺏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알았어.
힘을 찍는데 어떻게 내가 해줄 수가 없어서 망했다.
나랑 놀자.
자, 무빙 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찾아보자.
자, 하나 나갔고.
학살 중입니다.
오, 근데 하나 잡았네요. 그래도 나갔겠지 이건.
나랑 놀자.
자, 일단 8렙. 원래는 이거부터 찍는다. 이거부터 찍자.
놀자.
그래도 자, 일단은 제뿔부터 완성.
어디 가는 거야?
자, 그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AD랑 AP랑 다 막아야 돼. 지금 가고일 갑시다. 바로 가고일 갑니다. AD, AP를 다 버텨야 되기 때문에 가고일 그냥 가야 되고.
알았어.
자, 미니언 확실히 빠르게 잡네. 지금 라인 푸시나 이런 거는 지금 제뿔 데미지가 57씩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죠? 나쁘지 않네요. 레드인데 블루도 아니고. 블루에 지금 57씩 틱을 들어가면 이게 괜찮거든요. 이거는 같이 좀 잡아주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좋아요. 가렌이 딜이라, 탱을 가긴 갔는데 약간 부족해서 가자. 꽝.
가지 마.
자, 여기까지 왔죠? 끝났어요.
더블
됐어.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는 뭐 확실히 그냥 비벼서 끝냈고, 아직까지 몰라. 이게 지금 가고일까지 나와서 제가 지금 탱을 보면은 AP 뭐 이런 것도 지금 탱이 제대로 안 되는 상태에서 들어가서 맞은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 탱이 되는 상태에서 맞았다고만 계산을 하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그림이. 그리고 제뿔이 보통 안 가는 이유가 정글 속도도 조금 그 영향이 있거든요. 정글 속도라든지 라인 푸시나 이런 거 다 영향이 좀 있는데, 지금 이제 제뿔 데미지 자체가 상당하게 괜찮아지니까 약간 AP 아무무 간 것 마냥 라인 푸시는 잘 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좋아요. 자, 지금까지 봐가지고는 상당히 좋습니다.
자, Q를 많이 가는 게 이거는 뭐 그냥 살짝살짝 데미지만 주는 거지. CC기를 자주 걸어야 되니까. 자, 가고일 돌갑옷. 자, 이렇게 갑니다. 거기다가 신발을 내가 지금 AD로 가자. 버티는 게 나아 보여서. 자, 닌자 타비로 갑니다. 그리고 이거 먹고 또 top 한 번 더. 2대2 3대3을 잘 싸우면 돼. 얘가 지금 2대2 3대3이 되게 좋으니까 궁이 없긴 한데. 아이고, 이거 근데 아니 그 가시 땐 가시더라도.
학살 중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애들 또 올 수 있어서. 자, 지금 계속 오죠?
새 친구를 찾아보자.
일단 뭐 이것저것 주워 먹는 거는 많이 먹어서 나쁘진 않네.
이건 나랑 놀자.
지금 보면 상당히 빨리 잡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아무리 AP가 있다곤 하지만은 이게 마이너스긴 한데. 자, 룬도 지금 거기다가 여기서 하나 하셔야 될 게 마관 20을 끼고 있어요.
아,
그래서 딜이 아마 상당히 좀 잘 박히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죽은 거 좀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참, 뭐 하려고 그 람 멘탈을 슬슬 건드리나?
알았어.
안 하니만 못한 채팅을 왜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이 주변에 몇 명 있을지 모르는데 가야 돼. 에이, 봤다. 자, 그냥 이렇게만 가고. 슬로우는 일단 한 번 정도는 걸었고요. 갈 거면 계속 가야 되는데. 오케이, 이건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오히려 왔었어야 되는데 이건 애중간하게 안 와가지고. 자, 잘 버텼죠, 일단.
자,
이건
가고일이 확실히 효율 자체는 좀 난다라는 걸 볼 수 있었던 건데, 갑시다. 아, 가라. 가라. 자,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오케이. 일단은 난 죽었는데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됐어. 살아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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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야지. 아이씨. 자, 살아만 가면 되고. 아, 이거 완성 안 했구나. 미친. 난 가고일을 왜 샀다고 생각했지? <laughs> 이게 바로 플라시보 효과다! 이게 바로 여러분 플라시보 효과라고, 그 위약 효과라고 있어요. 그 사람이 내가 이게 있는 것 같은, 뭘 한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더라. 방금은 아주 멋진 플라시보 효과를 봤어. 자, 우리 이제 탱 해야 되는데 이게 요런 식으로 가요. 시몰 가겠습니다. 시몰. 지금 AP 데미지가 하나, 둘 다 AP에 젯불에 뭐 이거 다 있으니까 올리는 게 좋아 보여서 갑니다.
나랑 놀자.
아, 원효대사 해골물. <laughs> 해골물식 해골물 메타. 여러분 이게 바로 해골물 메타라고. 개점. 오메 들어간다.
찾아보자.
자, 그리고 뭐 싸우면 이거 먹고 제가 자, 뭘 하면 되냐?
친구를 찾아보자.
안 돼! 아, 막았다고 생각했는데. 4, 3, 2, 1, 땡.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 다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똥탱커들이 결국 이걸. 자, AD, AP는 섞어가야 되는데 지금 데미지 올리기 위해서 일단은 시몰 갑니다. 오케이. 자, 진짜 어디 갔냐? 진짜 새끼는 어디 갔냐? 오케이. 오, 잘하는데? 그렇지만 넌 죽을 것이야. 자, 어그로 꺼주러, 어그로만 끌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참, 아이씨. 원딜이 없는 걸 떠나가지고 안 죽어야 될 걸 죽으면은 그건 남 탓을 하면 안 되지. 필요한 상황에서 죽고 이런 걸로 플레이하는 거는 뭐라 하면 안 되는데, 이상한 데서 죽고 남 탓하는 거는 뭐라 그래야 돼요.
새 친구를 찾아보자.
자, 주문력 올리기보단 이게 딜이 더 올라갈 것 같아서 이래 가고, 하나는 쿨감이랑 어차피 이쪽에 평타 때리는 애들 많으니까 마나도 올릴 겸 얼심 갑니다. 얼심.
나랑 놀자.
오늘 나온 아이템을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본인이 알아서 써야지. <laughs> 오늘 나온 걸. 자, 거기다가 전령은 못 먹었네요. 정글이라도 뭐 조금 먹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오케이.
친구를
자, 그냥 혹시나 뭐 쓸까봐 스킬 같은 거 좀 더. 자, 그냥 오케이. 점멸 뺐죠. 자, 여기서 쉔 궁 있나? 아, 쉔 궁 없다. 궁을 좀 엉뚱한 데 썼나 보네. 자, 일단 물지는 못하고 누구든.
아우,
자, 이쪽으로 가다가, 아이, 뭐야 이거! 그쪽으로 안 오냐? 자, 일단은 이건 그냥 이대로 맞아도 돼요. 오, 이가 내 밥이다. 이가 내 밥이다. 보입니까 지금? 가고일 방금 올라간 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지금 가고일 빨로 버틴 것 같은데, 어이구, 이렇게 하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자, 가고일 아마 제 생각에 요렇게 해서, 어? 이게 체력 비례해서 만든 거라, 아, 100% 다 올라가는 거 아니네. 40%나 이런 거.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안 올라가네. 현재 체력의 몇 프로인가 보다. 현재 체력에서, 원래 이거 뭐 가고일 써놓기는 전체 체력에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더니 이것만 봐가지고는 아닌 것 같죠? 그냥 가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어. 못 가, 못 가.
알았어.
아이고. 에코가 여기서 조금만 더 잘해주면은 괜찮은데 지금 에코가 영 조금 그 시기에서 싸우기가 좀 어렵긴 하거든요, 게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가는 거야?
오케이, 가래는 잘해주고 있고. 결국은 4대5 한타를 어떻게든 하고 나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운영 잘할 수 있는 캐릭이 일단 없어요.
놀자.
가고일이 딸피 때 쓰는 아이템은 아니네요. 일단은 딸피 때 쓰는 아이템은 아니고,
새 친구를 찾아보자. 알았어. 알았어.
룬에는 사실 크게 한계 같은 게 없는데.
아,
자, 일단은 조금만 더 모으면 완성. 아무도 안 보이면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가니?
아,
오케이. 하나라도. 미쳤죠? 자, 그냥 이거는 제가 써버렸어요. 지금 피통 늘어난 거 보이죠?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는 맞아주면 안 되고. 오케이, 쉔 일단 받았고. 아이고, 근데 이거 일단 끊어야 된다. 자, 최대한 버티긴 했는데 에코가 뭐하다 죽었는가를 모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지? 잠깐만요.